정부 지원금을 받아 건립된 한인타운 노인 커뮤니티 센터의 정부 상환금이 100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모범적인 운영 사례는 향후 한인사회 정부 지원 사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W X X.
한인타운 노인센터가 정부 융자금 반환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LA시 재개발국 CRA는 지난 9일 공문을 통해 건축 당시 LA시의 지원금 190만 달러 가운데 102만 9천 달러를 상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노인센터가 LA시 정부에 갚아야 할 잔액은 87만 1천 달러입니다. 현재와 같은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향후 5년 안에 완납이 가능해 보입니다. 노인센터는 LA시로부터 대지를 1년에 1달러씩 30년을 대여받았으며 건축 관련 금액 190만 달러를 지원받았습니다. 이 지원금의 조건은 커뮤니티 봉사를 통해 매년 19만 달러씩 10년 동안 상환하는 것으로 현금이 아니라 서비스 형태의 봉사를 통한 상환입니다. LA시 정부가 노인센터의 활동 보고서를 받고 이같이 통보해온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시니어 센터는 2013년 개관한 이후 프로그램의 내용과 참여 인원을 자세히 보고했으며 건물 관리는 물론 재무회계와 행정서류를 시규정에 맞춰 성실하게 보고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노인센터 융자 상환이 모두 마무리될 경우 한인타운 내 정부 지원 사업에 좋은 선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한인타운 내 정부 지원 사업 추가 유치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한인타운 노인센터는 지난 1일 새 학기를 시작했으며 40개의 클래스가 진행 중입니다. KBS 뉴스 박시몬입니다.